드디어 지상 최고의 공짜쇼라고 불리는 뉴올리언스 마디그라가 시작되었다. 화려한 퍼레이드가 시작되면 도시는 온통 광란 속으로 빠져든다. 행렬대는 거리를 가득 메운 군중들을 향해 목걸이, 금화, 인형과 컵을 던지고 사람들은 그걸 잡으려고 안간힘을 쓴다. 행렬대는 저마다 다양한 컨셉으로 치장을 했지만 정작 사람들은 그들이 던져주는 물건에만 관심을 쏟고 있었다. 목걸이는 플라스틱 제품이었는데 사람들은 진짜 보석을 받는 것처럼 아주 간절하게 아우성을 친다. 천팔백삼십칠 년 처음 시작된 이 축제는 웃음과 흥분으로 가득 차 있다. 이 주간 계속되는 축제 기간 중엔 쾌락과 욕망을 죄악으로 여기지 않는 것이 오랜 전통이다. 모든 근심을 잊고 내면의 욕망을 낱낱이 드러내는 것. 그것이 뉴올리언스 마디그라의 정신이다.
That's it? I don't know why, I just want them. These. Yes. Here. All right. Many, many, many beads.
Want to get the beads?
That's a tradition. This is a tradition for years and years and years and years. Just passing out. They throw candies.
You got some. Why you catching beads?
They throw candy. They throw this. They throw that. They throw the dolls. They throw the footballs. It's just a way of just giving, giving to people. Yeah. Saying, saying Happy Mardi Gras. <laughs>
노란색 오리 가족의 모습이 재미있다. 퍼레이드가 잠시 멈춘 사이 재미난 분장을 한 사람들이 도로를 점령했다. 어디서들 구했는지 기상천외한 복장들이 눈을 즐겁게 한다.
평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신한 사람들은 가면 뒤에서 마음껏 자신의 욕망을 드러낸다. 때론 가볍게, 때론 격하게 그들의 욕망을 만나기도 한다.